꺾지를 않고 본인이 막 그거를 추진을 해서 나가려고 들어. 근데 남성분들은 가다 가다가 푹 한 번씩 길이 무너질 듯이 수렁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보여. 어? 그분들이 왜 그러냐면 고집이 시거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58세가 되신 우리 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근데 이분들 계묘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58세 말띠분들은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선생님?
네네. 여자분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려, 남자분들을 위주로 말씀드려?
우선 여자분들 먼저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여자분들 강하지. 어? 강하다 못해 본인들 직성들 때문에 많이 손해를 보고 고생들을 많이 하셨을 거야 아마. 말띠분들이 내가 우두머리 기질이 있고 또 내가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기질들이 많거든. 그러기 때문에 딱 부러지는 맛이 있어. 근데 내가 만 중생들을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들다 하셔.
네. 좀 책임감이나 이런 게 조금 많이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많지. 응.
그러면 이분들은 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좀 그런 부분 때문에 힘든 부분도 좀 많았겠네요. 내가 괜히,
아, 말도 못한 분들이 많지. 여기서 우리도 상담을 하고 있어 보면은 뭐 말띠분들이라고 다 그렇지만은 않은데 대부분이 보면은 내가 가장이야. 어? 또 이렇게 가정 생활을 해도 같이 남자하고 내 직성이 너무 높다 보니까 부닥치는 게 많고 내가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본인들의 고생을 사서 한다 그래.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고, 예를 들면 장녀가 아닌데도 장녀 역할을 해야 되고, 약간 이런 삶을 좀 많이, 좀 어깨에 짐이 많으신 분들인 거네요.
그렇지. 응. 많지. 많고 아직까지도 많이 고생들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걸로 보여.
그래요. 그럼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선생님?
고집이 세지. 응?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본인의 노력도 많아. 노력도 많고 내가 한번 그걸 고집을 부리면은 꺾지를 않고 본인이 막 그거를 추진을 해서 나가려고 들어. 근데 남성분들은 가다 가다가 푹 한 번씩 길이 무너질 듯이 수렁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보여. 어? 그분들이 왜 그러냐면 고집이 시거든. 들이받으려고 하거든.
네.
본인들이 이게 내가 옳다 생각을 하면 꺾을 줄을 모르다 보니까 항시 그게 다 옳은 길인 줄 알고 평탄한 길인 줄 알고 가다 보면 수렁으로 한 번씩 푹푹 빠질 때가 많았을 걸로 보여.
그럼 우리 남성분들은 약간 그런 거네요. 한번 꽂히면은 무조건 저걸 해야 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신 분들이 좀 많은 거네요.
고집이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좀 꺾이고.
또 한 번 늘어지면은 남자분들은 특히 게으름이 많아. 이거 안 해.
네.
이게 길이 아니야. 들어 누워버려. 어? 그래서 항시 예를 들어서 같이 결혼생활 한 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지. 여자분들은 강하고 막 바깥으로 뛰쳐나가려고 하고 이러는데도 남자분들 한번 들어 넣어버리면 그 고집이 안 꺾어.
그래서 항시 재물적으로도 재산도 풍부하지 못하고 많이 여자분들이 고생들을 많이 하는 걸로 보여요.
그럼 우리 말띠분들 그럼 반대로 좀 장점이 있다면 우리 58세 말띠분들 좀 어떠한 장점이 좀 있을까요, 선생님?
물론 고집을 부린다고 다 손해보지만은 않아요. 근데 본인 자체 이 사업 같은 걸 하는 분들 내가 점사를 많이 봤는데 그분들 자체에서도 본인들 직성으로도 많이 밀어붙이다 보면 그만큼 또 성공하는 분들도 더러 계시더라고. 어? 그래서 또 사람들 자체에 같이 어우러지질 못하고 독불장군 내가 내 고집을 세우다 보면은 손해를 많이 보니까 사람들하고 좀 어우러져서 사람 말도 좀 따라주고 들어주고, 어? 이렇게 내가 차고 나가면은 손해를 좀 안 보더라고.
아, 오케이. 어쨌든 이분들 이제 또 앞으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계묘년 벌써 이제 영상이 나갈 때는 이제 5월 달인데 거의 뭐 하반기가 거의 또 꼭 또 앞으로 찾아왔어요. 이분들 하반기에 전체적인 58세 말띠분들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그렇게 나쁜 운으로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분들이 58세 분들이 올해 들어서는 좀 예를 들어서 금전적으로 문서 같은 거 변동 이동수는 많이 있어.
네.
내가 추진하고자 했던 일들이 추진이 안 됐던 것도 막혔던 것도 좀 풀어지는 형국이거든, 올해는.
네. 네.
근데 몸, 건강, 사고수, 특히 남자분들, 어? 이런 거 많이 투자해놨던 건 내가 걷어들일 수 있는 해운이야. 근데 봤을 때 건강 쪽으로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하시는 답, 신령들 답이세요.
그러니까 건강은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좀 금전이나 사업적인 좀 일적인 부분의 운기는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선생님?
조금 운은 괜찮아요. 올해 들어오는 운인데, 올보다 내년보단 올이 좋고 작년보다는 올이 좋고, 어?
오. 네.
많이 변동을 해 주시는 것도 본인들한테 좀 이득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럼 우리 말띠분들은 조금 우리 58세 말띠분들은 내가 중요한 선택을 뭐 앞두고 있다 하면은 이걸 내년으로 미루지 말고 차라리 올 한해.
추진해야지.
그쵸?
내년보다는 올이 났으니까 추진을 해라 하시는 답이니까.
그쵸?
사람들이 그렇잖아. 내가 올해 이거를 투자를 해가지고 까먹으면 어떡하나.
그치, 그치.
불안불안한 마음이 많이 있기 때문에 투자 같은 것도 좀 망설여지는 거고 그러는 건데 추진을 해가도 조금 무방한 해운으로 보입니다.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팁으로 그거 하나 알려주실 것 같아요. 우리 58세 말띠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이 남은 달 중에 가장 좀 활용을 하면 좋은 달, 좀 가장 운기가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이 좋은가요, 선생님?
좀 이렇게 선생님들은 신령님들이 주시는 그대로 답을 드립니다. 10월달, 11월달 괜찮습니다.
10월 달, 11월 달. 아, 음력 기준 10월, 11월 달.
예.
아, 좀 연말에 갈수록 더 좋다.
재물도 풀어지는 형국이고 10월달, 11월달 이렇게 보면은 많이 운이 좀 열리는 운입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무래도 쭉 말씀을 해주신 게 58세란 나이랑 이 말띠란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이게 아무래도 선생님 또 신점으로 점사를 보시다 보니까 진짜 개별적으로 방문해서 점사를 보거나 아니면 전화점사 점사 보시면 아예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선생님?
당연하죠. 사주에 따라 다르니까 말띠 분들이라고 해서 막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신령님들이 우리는 이렇게 주시는 대로 그냥 이렇게 던져 드리시는 거지, 계산하고 막 사주풀이 해가지고 봐주시는 건 아니거든. 참고로만 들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자세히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이나 전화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